지금 보이는 이 꽃은 옥잠난초입니다. 옥잠난초. 이 식물도 역시 군락을 이루며 살고 있는 식물인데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여길 보세요. 이제 꽃 핀 것도 있고 꽃 피려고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것들도 있습니다. 아유, 여기 보세요. 옥잠난초. 보기에는 이렇게 어설프게 보일진 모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우리 산야에서 예쁜 야생화를 볼 수 있다는 거 정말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자, 보세요. 어찌 보면은 감자난초와 거의 비슷한 꽃 모양과 크기를 갖고 있지만은 이 옥잠난초는 이렇게 노란색은 없이 거의 밝은 색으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은 군락지를